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4월달에 구매한 문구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건 젤리크루에서 온 소포예요. 할인을 되게 많이 한 제품들을 이것저것 구매했어요. 엄청 많죠? 일단 브랜드별로 분류해서 보여드릴게요. 폼폼룸에서 제일 많이 샀어요. 다꾸하는 스티커, 회전목마, 퐁실한 디저트, 꼬물꼬물 멍뭉이, 사막여우의 피크닉, 테디 스위츠, 은방울꽃 요정, 아기 애옹이와 테디, 사막여우의 썸머, 열대어, 하이틴, 알로하 애옹, 테디의 티타임, 사랑을 전해요, 베이비. 얘네는 다 쿠킹쿠키 제품들이에요. 쿠랑이네 병원 2장 샀고, 어메이징 서커스, 굿나잇 애니멀즈, 페인팅 애니멀즈. 이것도 귀여워서 2장 샀어요. 프리티 걸이라는 캐릭터 스티커 한 장이랑 놀이공원 관람차, 이건 놀이공원 롤러코스터. 이렇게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학교 시리즈인데 이게 교실, 이게 스쿨버스. 이 스쿨버스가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샀어요. 얘는 찜질방. 이것도 너무 귀여워. 카오 작가님 제품들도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도넛 가게, 스쿨버스가 또 있네. 요 스쿨버스랑 쓰기 좋을 클래스룸. 요렇게. 이것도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행 스티커인데 이게 큼지막한 거, 이게 조그만한 조각들. 체리앤나잇 은박이 들어가 있는 데코 스티커 한 장이랑 스티커스. 토핑굿즈 작가님의 크리스마스 토핑, 핑크 불독샵, 자동차가 이렇게 있는. 다음은 플레이에서 온 택배입니다. 덤으로 들어있는 도무송들.
미니 실도 있고 모조지도 있고. 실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고기를 되게 자주 먹거든요. 최근에 고기 스티커를 다 써버려가지고 한 장 샀어요. 데코보코 작가님의 모조지 스티커. 요렇게 3장이 한 세트예요. 예쁘죠? 음식이랑 기분을 표현할 수 있는 네모네모한 거랑 여러 가지 모양의 라벨, 젤리고 라운드 작가님의 데일리 루틴, 플로포레 작가님, 겨울엔 집에서라는 그림들이 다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서 샀어요. 어텀프루츠라는 작가님 제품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고양이들이? 옵션이 4개인가 5개가 있었는데 진짜 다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2장만 샀어요. 슈가슈가 스튜디오 작가님의 슈가와 집코케어, 테디 작가님의 소품 스티커. 얘는 할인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얘네 3장도 그렇고 얘네가 아마 나라라 유니콘 제품들일 거예요. 이런 택배 스티커랑 트롤들. 그리고 이번에 마스킹 테이프를 여러 개 샀는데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집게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가 한 패턴인데 너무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이건 미아 문구샵 무슨 요일 마스킹 테이프. 이거는 제가 다 보여드리기에는 도안이 되게 길거든요. 이렇게 요일별로 되어 있는 건데 활용도도 높을 것 같은데 가격이 3,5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10m에. 찌글찌글 점선 컬러풀 옵션이고 말 그대로 이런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귀엽게 구역을 나눠주기 되게 편할 것 같아서 다음 이렇게 두 가지 어스쿠보브피 작가님의 비즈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비즈 마테는 보통 뒤에 이형지가 있거나 아니면 반짝반짝한 재질이잖아요. 바로 떼어서 쓸 수 있는 테이프인데다가 번쩍거리지도 않고 중간중간에 은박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뻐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뭔가 블러 처리한 것처럼 수채화 같은 느낌. 허니올 스튜디오에서 온 택배입니다. 펜이 서비스로 들어가 있어요. 팩을 먼저 뜯어볼까요? 조각 스티커 2개, 그리고 모조지 스티커 똑같은 게 2장씩 들어가 있어요. 연필깎이 완전 추억이다. 딱풀.
이것도 이름표, 칼, 요 앞에 있는 모조지들 다 모아놓은 통, 그리고 이렇게 실 스티커 2장이 들어가 있어요. 허니울 작가님 통판은 처음 구매해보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요거는 울피밀, 중국 음식이랑 분식, 떡볶이, 치킨, 햄버거, 이거는 보쌈, 이렇게 5장이 한 팩이고 요 음식 시리즈를 또 하나 샀어요. 이것도 팩으로 구매한 건데 이건 개별 포장을 해주셨더라고요. 이게 샤브샤브인가? 샤브샤브? 초밥. 이거는 곱창, 만두, 마지막으로 돈가스. 그리고 모조지 스티커 4장이 왔어요. 이것도 문구팩 시리즈 같은데 여튼 얘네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제니빌리지에서 온 건데 3월 달에 구매를 했을 거예요. 3월 통판에서. 제가 좀 늦게 까보는 바람에 이번에 보여드려요. 일단은 이게 덤인 것 같아서 이거를 먼저 귀여운 강아지랑 다람쥐 2장이랑 얘 이름이 헤이즐인가 봐요. 명함처럼 생긴 도무송? 그리고 실 스티커 한 장이 서비스로 왔어요. 여러 가지 소품들, 레트로 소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은박도 있어요. 이제 열어볼까요? 먼저 좋은 아침이라는 실 스티커, 기차 여행. 뭔가 이렇게 우울해하는 친구를 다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건가 봐요. 봄을 깨워요. 행복을 선물할게. 그리고 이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스티커가 한 장 있는데 얘가 뭔가 쿠폰 같은 건가? 이렇게 떼어져요. 좀 큼직한 요거랑 세트인 것 같죠? 이렇게. 다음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 얼굴 모양의 동그라미 스티커를 여기다가 모아서 하면은 뭐가 있나 봐요. 뿅뿅 오락실이라는 실 스티커. 모조지 2장이 같이 들어있는데 세트인 것 같아요. 이거는 뷰티 살롱 놀이.
네일도 받고 머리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세트! 만화 카페라는 스티커인데 요 후드 쓰고 있는 여자애가 너무 귀엽다. 그리고 영화 보러 가요. 요 영화 티켓처럼 생긴 모조지가 세트인 것 같고 체리벨에서 온 택배예요. 왼쪽이 제가 구매한 것들이고 오른쪽이 다 더미예요. 요렇게 구매를 했는데 전 이렇게 금박이 들어가 있는 감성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판박이 스티커예요. 가위로 쓰고 싶은 구역을 오려서 원하는 위치에 붙이고 이렇게 문질러서 떼어내면 그대로 착 붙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수채화 분위기가 되게 느낌이 있어요. 두 장이 한 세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얘네는 뭐냐면 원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한 상자에 이런 게 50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갬성갬성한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고 근데 이게 가격이 5,000원 안 됐던 것 같은데? 사실 원 스티커 갑은 다이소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몇 년 전부터 다이소 것만 쓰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이런 예쁜 풍경 스티커들이 들어있고 얘는 되게 예쁘다. 물 빠진 듯한 느낌이에요. 와, 예쁘다. 잘 샀다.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양도 너무 많고 얘는 그냥 쨍쨍한 색들. 깔끔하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가격도 너무 괜찮고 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 질렀어요. 예쁘다. 딱 봐도 빈티지 느낌이 들죠? 근데 원 스티커는 빈티지 다꾸에만 쓰는 게 아니니까 사두면 어디든 잘 쓰일 것 같더라고요. 예뻐 예뻐. 다음 이거 두 개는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옵션만 다른 거? 이런 우주 느낌의 마스킹 스티커?
되게 에스닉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디든 하나씩 붙여주면 포인트가 될 것 같더라고요. 티켓 느낌의 스티커. 빈티지 문구류들은 사면은 똑같은 게 두세 장씩 들어가 있어요. 거의 다. 너무 예뻐. 되게 도톰해가지고 또 우주 느낌의 스티커인데 이것도 두 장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얘네는 다 종이류. 카드 재질의 라벨도 있고요. 나머지는 배경지로 쓸만한 뒤에 이영지가 붙어있는 오려 쓰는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이거 하나랑 다 네모난 것들이라 잘라서 쓰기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원래 국내 빈티지 문구템 판매하는 곳에서는 구매를 하면 덤을 이렇게 많이 줘요. 왕큰 시계 3장이나 생겼어요. 체리벨, 수블리에, 또 산타월드, 메리골드 에디션, 민톤샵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타오바오에서 수입해서 국내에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들. 오, 여기도 이렇게 원 스티커가 잔뜩 있네요. 크기도 다 다르고 색깔도 다양하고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아마 그 원 스티커 4개 옵션을 다 구매해서 이거를 넣어주셨나 봐요. 배경지. 빈티지 다꾸 처음 시작했을 때는 체리벨에서 거의 다 구매했거든요. 그때는 배송비가 35,000원 이상 구매 시 무료였어요. 이것도 예쁘다. 여러 가지 배경지랑 데코페이퍼. 이거는 스티커다. 뜯어서 쓸 수 있는 스티커예요. 이번에도 보라보라한 꽃. 얘네는 잘라서 쓰는 스티커예요. 이것도 원 스티커네요. 근데 그림이 좀 들어가 있는, 이거 너무 귀엽다. 어디에나 잘 쓰이는 라벨. 초록초록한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이번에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오려서 쓰는 종이 같은데 그림이 다 달라요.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요런 거는 다꾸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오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냥 배경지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거는 좋은 게 50가지 도안이 2장씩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런 거는 똑같은 게 4, 5장씩 들어가 있어서 쉽게 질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떡메모지. 이렇게 15가지 도안들이고 총 600장이 들어가 있대요. 도안별로 이렇게 묶여 있어요. 이렇게 모조지 재질이랑 트레이싱지 재질, 크래프트지. 아, 4가지 재질이에요. 뭔가 맨들맨들한 재질이 또 있어요. To-do list, 영수증 컨셉, 마지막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다꾸 팩. 얘네는 얇은 종이들. 잡지 재질이에요. 스크랩 다꾸 하기도 좋고 빈티지 다꾸 할 때도 예쁠 것 같고 이건 뭔가 책갈피 같은데? 오, 뜯었을 수 있는 종이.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 2장, 조그만한 이것도 스티커예요. 글씨를 쓸 수 있는 스티커.
똑같은 게 3장씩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조그만한 배경지. 전 이런 것들은 보통 제가 쓸 것만 좀 빼놓고 당근을 합니다. <laughs> 그냥 저렴하게. 어차피 다 못 쓰니까. 커피에 물든 듯한 라벨 종이에요. 똑같은 게 2장씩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엔 일기를 써도 좋을 것 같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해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상큼해 보이길래 구매했는데 제가 직접 코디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여행 갈 때 이거 챙겨가면 너무 좋겠다. 이거 가져가서 오늘 입은 거 이런 식으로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가방. 헤드폰, 헉, 캐리어도 있다. 이거는 스티커는 아니고 요런 애들, 길쭉한 애들도 있고 전 사실 이거 스티커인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 두툼한 재질로 돼 있으니까 오히려 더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빈티지스러운 사물들이 잔뜩 있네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레터링 스티커. 글씨들이 다 큼직큼직해요. 이건 꽃들이 잔뜩 있는 미니북. 트레이싱지도 있고 모조지도 있고 이것도 미니북인데 얘는 다 트레이싱지로 돼 있어요. 이거는 스티커예요. 뭔가 마스킹 테이프처럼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활용도 되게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반투명한 재질들이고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잔뜩 계십니다. 다 어디선가 한 번씩 봤던 분들이에요. <laughs> 애기도 있고 요거는 이렇게 틴 케이스 채로 파는 제품인데 우주우주한 스티커들이랑 이렇게 반투명한 화지 재질의 스티커도 있고 두툼한 재질의 스티커도 있어요. 다 예쁜걸? 얘네들은 다 종이, 스티커는 아니고 일단 트레이싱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조지들. 종이가 되게 두툼해요.
너무 예쁘다. 얘네 다 종이가 고급지고 틴 케이스도 예쁘고 얘네들은 뭔가 배경지로 쓰면 될 만한 근데 이 팩은 전체적으로 질이 그닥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분량이 좀 보이네요. 조그만한 종이들. 이렇게 길다란 애들도 있고 얘네는 다 스티커. 반투명한 재질들이고 티켓이나 라벨, 우주우주한 느낌의 행성들도 잔뜩 있습니다. 예쁘다. 화지 느낌의 스티커도 있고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떼어 쓰는 원 스티커도 있고 얘네들은 다 종이에요. 이렇게 해서 4월 문구 하울이 끝났습니다. 이번에 빈티지 다꾸 용품도 많이 사고 여기저기서 열심히 샀네요. 그러면 5월 달에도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로 예쁜 다꾸 많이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